안녕하세요, 꿀꿀이티비입니다. 자, 오늘은 어, 제가 오랜만에 그 급식판에 먹방을 준비했는데, 어, 일단 소개해드릴게요. 이거는 이마트 이십사에서 좀 뿌었지만 이마트 이십사에서 구매한 뿌잉클면, 네, 뿌잉클 볶음면 음, 먹어볼게요. 라면만 먹기 좀 그래서 밥도 준비했어요. 그럼 일단은 이거부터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엄청 맛있어. 먼저 에피타이저. 음, 맛있어. 와, 김치 대박인데? 야, 빵하고 딸기잼에도 김치가 어울리는 김치 진짜 맞는 음식이야. 육개도 어울리고 다 어울리는 김치. 음. 진짜, 진짜 엄청 어울린다. 신기하다. 다음은 이 뿌잉클. 음. 음, 좀 식었, 좀, 예, 좀 시간 지나고 좀 뿌, 조금 뿌이기 시작했는데, 음, 먹어볼게요. 뿌잉클, 뿌잉클 볶음면입니다. 냄새는, 뿌잉클 냄새 나요. 냄새는 뿌잉클 냄새가 납니다. 먹어보겠습니다. 음. 딱 그거네. 뿌잉클 맛이 나는데, 그거예요. 비에이치, 비에이치씨 직원분이, 아, 뿌잉클 주문 들어왔다 뿌잉클 만들어야지 하고 그 뿌잉클 가면 치킨을 부어야 되는데, 실수로 면에 부은 느낌? 그 빵은 사실 그냥 장식용이에요. 네. 그냥 예쁘게 보이려고 해놨는데, 옆으로 치울게요, 빵. 잠깐만. 됐다. 음? 빵하고도 어울리네? 미쳤어, 빵하고. 네. 맛있습니다. 은근히 어울리, 모두 안, 맛없을 것 같아서 처음에 안 샀거든요? 근데 먹어보니까 괜찮네요.
자, 먹는 김에 제가 하나 푸는데, 포켓몬빵. 어, 리뷰 대 뭐, 뭐, 빵도 먹방도 하고, 뭐, 스티커도 한번 연어 보고 하고 했는데, 와, 구하기가 장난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어, 어제도, 뭐야, 저녁 몇 시에 나왔냐? 저녁 아홉 시에 나와서, 이마트 입사 앞에서 기다렸어요. 사십구 분, 오십 분에 들어와서, 문 열고, 오늘 좀 늦게 들어와서, 비가 와서. 한 개 들어왔어요. 기다리는 사람은 지금도 거의 다섯 명이 넘는데, 한 개가 들어와요, 빵이. 와, 그, 너무 안 들어온다 싶었어요. 그 이상한 쿠키나 빵만 엄청 많지. 아니, 오늘 구했, 어제 구했으면, 이거 안 먹고 있었을 거 아니에요, 저. 이거 시판을 해서 여기다 뭐 꼬부기 빵 이런 식으로 해서 뭐 이렇게 했을 텐데, 아, 구하기가 진짜 힘드네. 하다 하다 못 참아갖고 저 그거 했어요. 삼립 공식 인스타그램 거기 가서, 혹시 포, 포켓몬빵 언제 들어오나요? 너무 힘, 공신로에 있어서 거기다 언제 들어오나요? 물어보고 구하기 힘드네요 했는데 열심히 생산 중에 하고 있긴 문자가 답장이 왔어요. 어? 잠깐만. 설마 이것도 어니언이죠. 김치 대박이다. 이렇게. 그래서 빵, 김치, 그 다음에 이거 뿌링클 볶음면. 약간 매콤하다. 후추 맛이 약간 난다. 너무 그거 할까봐. 이렇게 해서 이건 진짜 맛없을 수가 없지. 김치가 들어간다? 그럼 진짜 죽어. 먹어볼게요. 음. 목이 맥힌 때 요거는 오늘 아 맞다 맞다 이거 안 먹었네. 아, 이거 먹고 끝낼게요. 잠깐만요. 아, 탔죠. 써. 탔어 탔어 약간. 아우. 원샷. 아, 자, 오늘 이렇게 뿌링클 볶음면, 밥, 뭐 빵과자, 그 다음에 김치, 음, 딸기 샌드위치, 딸기 샌드위치와 할게요. 예, 그거까지 먹어봤는데, 어, 일단, 이거, 뿌링클 볶음면은 괜찮았어요. 예. 그, 말, 그, 제가 얘기한 대로, 치킨에 뿌링클 가루 뿌려야 되는데, 실수로, 여기 뭐야, 면에다가 뿌링클 가루 뿌려서 비벼 먹는 느낌이었고, 네, 이건 먹어도 꼭 필요한 게 김치예요. 예, 김치만 있으면은 이거 한 군데 왕 뚝, 뚝딱해요. 네, 그러면은 이거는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에도 이렇게 식판에다가 음식은 들고, 들고 올 테니까 그럼 다음 편 많이 기대해 주시고, 저는 여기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만 안녕. 그리고 인사해. 안녕히 계세요. 네.